바닥 깨지 말자, 우리.
우와, 내 저번에
우리 바닥 깨지 말자.
태수야, 형아 휴대폰 찾았다. 어디?
바닥 깨지 말자.
<laughs> 뭐이? 야, 엄마가 여기다 숨겨놨어.
0.12.1 할 수 있을걸?
응, 나도.
우와, 엄마, 이거 너 뭐냐? 오.
야, 태수야, 엄마한테 말하지 마.
야, 사다리 어디 있는지 좀 알려줄래?
풀렸어?
안 보여, 저렇게 하면, 그치?
태주야, 너 어디야? 풀렸겠지.
여기. 내가 여기다 케이크 설치했다?
나도 이제 찾았다.
뭘 밑에야? 맨손이 좋아, 나.
왼손이 좋다니?
아, 맨손. 케이크 손보단, 어?
니네 유리 파면 죽지? 유리 파면 죽잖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용암인데.
그걸.
말이라고 하냐? <laughs> 뭐지?
아니.
너 나가지 마라.
그걸 모르냐?
그걸 모르냐냐?
아!
냐냐?
야, 사다리 어디 있는지 알려줄래?
아, 나 화장실 좀 가야 되겠다.
어?
그쪽.
한 칸?
피 달았다요. 망했다요.
그대로 앞으로 가.
호! 호!
그대로 앞으로.
호!
안녕, 크리퍼.
그냥 그대로 앞으로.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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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거기서 죽으면 끝장이지.
호!
거기서 떨어지기만 해봐.
떨어졌어. 그 덕분에 케이크를 발견했어.
뭐냐?
야, 너 어디?
나 이제 느낌 알았어, 사다리 좀 보내.
나무가 필요해, 지금.
오이?
오지마.
왜?
내 한 칸 뒤에 있어.
그럴 거야. 그 전에 네가 <laughs> 떨어지는데.
기분 나쁘니까 제발 그런 말 좀 하지 말아줄래?
알았어. 응, 나 촛불 보고 사다리인 줄.
와, 잘했어. 이런 느낌이야.
응. 후더더.
엽삽이.
안다네.
엽삽이에요.
아이, 솔직히 철문은 하지 말자.
<laughs> 엽삽이에요.
아,
나 다이아 다 쓰고 어떡해.
그냥 정직하게 해야지.
이럴 땐 말이야.
응. 정직하게 깨는 거야.
야, 너 어딘데?
아무렴 그래야지.
응.
정정당당하게 깨는 거야.
네 말투가 아니다.
자.
그렇죠. <laughs> 뭔가 터치했거든. 뭔가를 터치했거든, 너? 뭘 터치했니?
자.
여기선 빠른 달리기를 하면 더 손해네.
자. 헛.
우선 다이아 갑옷은 안 껴.
헛. 허야! 자.
나 사다리 점프맵 실력 늘지 않았냐?
야, 너 맨 꼭대기 와. 나 맨 꼭대기 있어. 나
냐,
맨 꼭대기라.
나 여기서
저거?
안 돼.
저기 말고.
자,
안 돼. 응. 우선 나 자고.
야,
야, 너 어딨어?
너 내려와.
어디죠? 여기?
아, 줘봐.
깼어.
야, 여기로 못 내려오냐?
에메랄드.
야,
지금까지 에메랄드 몇 개야? 철새지네.
뭐가 있어?
응?
나 지금 5개 있으니까 6개.
아, 심장 떨려.
내가 너 재워줄게.
아야, 아니야.
내가 너 재워줄게.
빨리 와.
나,
던졌어! 물속에다가.
뭐를?
에메랄드. 너한테 다 주라며?
장난해?
너한테 주라며!
왜 물속에다가 던져?
잠깐만.
야, 하지 말라고.
7단계.
여기, 야, 몇 단계까지 있어, 이거?
배고파 있잖아.
8단계?
그러네?
그러네.
야, 나 따라와. 내가 금갑옷 줄게.
젓가락이 있는데?
망함?
알았냐?
땡.
뭐지?
가.
난 금갑옷이 있다.
철장이야?
아니야.
자, 잘 봐라.
정말 애매하다.
하고 있다.
이번엔 두 개야?
에이, 얍삽이 쓰지 말자, 우리. <laughs> 에이, 얍삽이 쓰지
갑옷 장착에 나도.
알았어, 넣어놓을게.
말자.
가보 정차.
안녕.
가자.
호이!
가자. 이젠 잠자러.
우리는 때리지 말자.
그래.
얍삽이 쓰지 않을게.
여기에서 잠자자.
여기.
얍삽이 쓰자.
나 1.
에메랄드 꺼내!
자.
야, 그래서 다이아가빠 얻으려고? 그랬던 거냐?
됐어?
가자.
가자.
다이아가빠 얻으려고?
가자.
그럼 비겁한 짓을!
가자.
뚝딱뚝딱뚝딱뚝딱뚝딱뚝.
비켜주세요.
가자.
깨질 뻔.
<laughs> 나 네 화면에 가려서 쭉 갈 뻔했다.
아, 나 나무 막대기가 필요한.
근데 그것도 좀 어렵게 돼 있다?
막대기?
이건 얍삽이를 쓸 수가 없어.
응, 나무가 필요해. 근데 나무 세상이 아니잖아.
저 세상으로!
가지 않아! 저 세상에 가지 않아!
나무 하나를 먹어서
<laughs>
잠깐만, 태식아.
여기 밑 어디냐?
야, 나 빨간 둘리냐?
먼저 가볼게.
각성 둘리?
어이씨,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야, 빨간 사과?
여기 깊어.
폭탄 들고 있는 것 같지 않아?
다행이다. 나 다행히 살았다.
나 봐봐. 나 폭탄 들고 있는 것 같아.
가져가.
뚝뚝! 응, 너 왜 타고 있냐, 아직도.
됐다.
아, 케이크 다 썼네.
야, 너 이거 가져가지 마, 유리.
어.
나 하나 줄까?
어.
그래, 콜.
야, 그거 의자 어디에서 났어?
자, 이제는 하나 가져가! 야! 여기 있어, 안에.
떡코에게 기대를 걸어봅니다.
오케이. 요리 한번 해봐, 요리. 어디 있는지 한번 해봐.
떡코에게 기대를 걸어봅니다.
여기.
어디?
떡코에게 기대를 걸어봅니다.
거기 밑에 가지 마, 춥다니까.
저는 망한 것 같습니다. 떡코! 와!
아.
야, 너는 왜 넌 그렇게 돼 있어?
야, 근데 나 왜
난 그렇게 안 돼
너
했냐, 내가 왜 떨어졌냐면,
있는데.
어디?
에메랄드네.
너한테 다 줬잖아.
그렇게 돼 있잖아.
에메랄드 상자에 넣어놓자, 우리.
아니, 이거 이렇게 안 돼 있잖아, 나는.
여기다 넣어놓자, 에메랄드.
뒤에 봐봐.
아, 왜 그래?
여기다 넣어놓자, 에메랄드.
잠깐만, 너 에메랄드는?
내가 보고 있는데.
그니까.
다 없어, 왜?
자,
여기 있어.
내가 하나 안 줬어?
내가 보는 데를 잘 봐.
9개 있어야 만들어지는 거잖아.
응.
내가 보는 데.
8단계.
여기에 두 개 있겠지?
그치, 그치?
나 목숨 걸고 간다.
아, 여기가 8단계니까 7개 있는 게 당연하지.
헉! 저기 상자가 있잖아. 흰 상자에도 하나 있나?
케이크 있겠지. 난 이게 갑옷이 없으니까 불안감이 없어.
너 어디가? 잠깐만. 너 여기 있는데? 네 옆에 봐봐.
하.
네 옆에. 야.
힘내라.
야, 야. 너 이렇게 지나갈 수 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걸 투명한 걸로 이렇게 지나갈 수 있어. 야, 누구 안전모드 쓸 수 있는 사람.
나
뭐 어떻게
줘봐.
안전모드 끄기.
줘봐.
안전모드가 있어.
안전모드 끄.
야!
뭐냐?
차차차차차.
뭐해?
끝에서 해야 되는구나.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말래.
이거 움직이면 세상 마감.
움직이지 마.
됐다. 됐어.
다행히.
야, 태식아 빨리 하자.
그래, 그래.
여기 위에 뭐라고 떠야 되는데?
뭐
전화를 껐다 커. 그럼 돼. 아.
야, 우리 양털 좀 조금 캐자.
야, 나 얼른 와.
너 옆에 있는 거 캐.
갑옷이 없으니까 그런 김이 없어.
잠깐만.
너 가져가지 마라.
아, 왜?
얼른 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봐. 내가 너 선물 줄
저기서 가지고 왔지.
어?
거 있어.
가지고 왔지.
뭐?
야, 선물!
가지고 왔지.
뭘?
조금 기다려봐.
아니, 저거 먹었지.
뭐?
저거. 아니, 저거 먹었다 쳐봐.
나 따라와봐.
저거 먹었다 쳐.
응?
오다가 뒤져.
여기 상자 있지? 여기 두 번째.
그러면 망합니다.
응. 두 번째 칸을 열어봐.
아니야.
어?
나한테 망한 방지 시스템이 있어.
뭐?
뭐?
다이아 금갑옷 사지 마.
아파.
있어, 어차피 여기.
<laughs> 됐다.
그래도
여기서 한 다음에
뭐지?
뭐 힘을.
8개. 다 했던 건가, 우리가?
응. 여기가 8단계니까 지금까지 7개 구하는 게 맞잖아. 1단계 한 번씩 구하면. 그치?
그러네. 저에게 망한 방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야, 나 아무튼 나 배터리 없어.
야.
루피아!
야, 너도 얼른 와.
루피아!
올라와.
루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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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피아!
여기 어떻게 해서 올라왔어?
하느님, 부처님.
야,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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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야, 야, 흙 파자.
하느님, 부처님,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야, 먹을 거 내 거야.
<laughs> 하느님, 부처님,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 하느님, 부처님, 모두 모두 <laughs> 하느님.
시간! 11분 3편.
왜 나요?